아, 저는 저희 집을 팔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여유 자금으로 이렇게 하면 한 10억 원 내외로 아파트를 지금 서울 쪽에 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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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셨을까요?
보고 있는, 예, 보고 있는 거는 뭐 여러 군데도 몇 군데 있지만, 강서구 화곡동에 중앙하이츠 아파트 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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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격이 조금 제가 따로 대출을 안 내도 될 것 같아서 가격이 좀,
10억 원의 여유 자금으로 한번 알아보고 계시는데 어떠할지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하신 것 같으세요? 잘 들었고요.
아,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울산이시라고요?
네네.
울산에 거주하시는데 서울에 집을 마련하려는 이유는 뭘까요?
<laughs> 아, 저희 집이 자꾸 내려가서요.
네, 그러니까 울산은 투자 가치가 없으니 거주는 울산에 하더라도 서울에 하나 사두고 싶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집에, 네, 10억 내로요.
네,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네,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뭐 충분히 일리가 있는 얘기고요.
네,
근데 이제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지방에서 서울을 구입할 때는 좀 서울 상황을 좀 이렇게 좀 알고 구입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냥 아는 사람을 통하거나 인터넷을 통하거나 그냥 내가 그쪽 동네에 좀 뭐 아는 사람이 있어서 가보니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식의 어떤 투자는 조금 지양을 해야 될 문제고요.
예,
아무리 10억 미만이라 하더라도 얘 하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어차피 거주가 안 되면 얘는 비과세도 안 되는데 여기에서 플러스 알파 되는 것.
네,
이게 뭐냐면 다세대든 오피스텔든 아파트든 뭐든 이런 것들이 다 주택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 삼으로 인해서 나머지 투자를 할 때는 정말 잘 계획을 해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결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사는데 목숨을 건다는 거는 좀 맞지가 않아요. 그만큼 주의를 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좋습니다.
네.
자, 이게 10억 이하고 10억 이하고 몇 평이죠?
이거 29평이라고 들었습니다.
자, 29평이고 10억 이하고. 자, 우리가 아파트가요.
네,
아파트라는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축 입주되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제가 일반이라고 쓸게요. 일반이 있고, 그 다음에 한 20년, 25년 지난 거는 재건축이라고 볼게요.
네,
근데 이제 얘는 여기에 재건축을 기대를 해야 되는 시점까지 다가가고 있는 아파트예요.
예, 예.
그러면은 얘가 재건축이 잘 될 거야. 잘 된다는 거는 얘가 재건축하면 좋아질 거야. 여기를 사놨는 사람은 추가로 내야 될 돈도 별로 안 내거나 적게 내면서 많은 이익이 생길 거야. 그게 재건축이 사업성이 좋다 이 뜻이거든요.
네.
그런데 얘는 현실적으로 재건축을 해 나가기는 조금 무리예요.
네.
현재 지어진 그 건물 자체 면적이 법적인 면적을 많이 찾아 먹어버려서 잘해야 뭐 리모델링 정도나 뭐 이런 정도 이상을 기대하기는 힘들어요.
예. 아, 예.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예.
이해 가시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서울 시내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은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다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얼마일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좀 더 높은 것도 괜찮을까요?
그래서 아니 괜찮다라기보다는 세금 문제를 충분히 좀 고려를 해서 해야 되는 문제라는 거죠.
금액이 딱, 네.
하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구입을 해서 보유를 해야 되잖아요.
아, 네. 네. 예.
보유하는 동안에 내야 될 세금이 또 나머지 재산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모르고요.
네.
이게 합산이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누구 명의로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를 다 따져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예, 예.
이게. 그래서 제 생각은 이 물건을 그냥 구입하시지 말고, 이건 누군가 소개를 했겠죠.
네.
그렇죠. 아는 사람이 소개를 했겠죠.
네, 네.
그게 아는 사람 듣고 그냥 간다는 거는 조금 저는 그래요.
네.
10억이짜리 물건을 어떻게 아는 사람 말 듣고 가겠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좀 힘드시더라도 제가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제 세미나가 됐든 누가 됐든 좀 제대로 된 세미나를 한번 좀 들으시면서 기본적인 개념을 좀 잡고, 그렇죠.
아, 네, 네, 네.
서울 시내에 대해서 아니면 투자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뭐 대충 좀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좀 잡고 나서 생각한 다음에 또 거기에 전문적인 지식만 가진 것이 아니라 이론적인 지식과 실무적인 경험을 토대로 한 정말 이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또 스스로 노력을 해서 자수성가한 사람, 성공을 해본 사람이라야 성공을 알 거 아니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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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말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 중심으로 가서 이야기를 들어봐야 돼요.
음,
우리가 성공했는 사람은 공부로 성공했던, 사업으로 성공했던, 뭘로 성공했던, 돈으로 성공했던 엄청나게 각계각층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많잖아요.
네.
그 성공했는 사람들 자체에 가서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면 성공합니까?
<laughs> 네.
부지런해라, 계획 짜라, 오직 거기에만 매달려라, 성공할 때까지 실패하더라도 끝까지 해라.
네. 네.
이 말 이상 안 해요.
네.
아, 네.
어떤 성공했는 사람도 이렇게밖에 얘기 안 해요.
네.
근데 모든 분야가 달라도 성공했는 사람은 다 이렇게만 얘기해요.
네.
그런데 성공하지 않았는 사람들이 상담할 때 뭐냐면 테크닉을 가르쳐. 요렇게 물건 사면 성공합니다. 저거 사면 됩니다. 테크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사서 될 것 같으면은 누가 못해요, 성공을.
네, 네. 예, 그래서 여윳돈이, 예, 선생님 여윳돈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는 자꾸 내려가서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상태거든요.
그쵸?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서울이 아니면 예를 들어서 울산, 부산 쪽에 상가주택을 이제 지금 아파트도 관심을 가지고 상가주택을 하고 있는데 그건 혹시 지방 쪽에 상가주택은 혹시 어떨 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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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너무 너무 포괄적인 개념이라서 이 상가주택은요, 서울 안에서도 괜찮은 게 있고 안 괜찮은 게 있고,
네, 네.
그 지역으로만 구역으로 가서는 안 돼요. 그 물건이 중요해요.
아, 상가주택은 물건이 중요한 거지 꼭 서울이 아니어도 되는 거예요.
굉장히 물건이 중요. 아니요. 이왕이면 비슷한 조건이라면은, 비슷한 수익률이라면은 집가 상승이라는 것을 기대를 한다면은 가급적 대도시 쪽에 몰리는 건 맞는데 그 안에서도 또 다르다고요.
네. 아, 네. 아, 그 안에서, 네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서울을 벗어난 지역에 아주 물건이 좋은 상가주택이 있고 서울 안에 물건이 별로 안 좋은 상가주택이 있다고 쳐요.
네, 네. 아, 네네.
그러면 지방의 상가주택이 더 좋은 경우도 많아요.
아, 그러면 이제 어떤 걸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네요.
그런 거기 때문에
그죠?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그 물건 분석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조언은 어쨌든 힘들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런 그런 분들에게 세미나를 듣고 조언을 들어가면서 잘 계획을 짜서 가라라는 말씀밖에 이런 식으로는 좀 안 돼요.
네네. 아, 네네. 예.
네, 거기까지 할게요.
아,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미나 들으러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